자, 이번 시간 여러분 310페이지 보시면 세 번째 홈네트워크 설치 공간 나옵니다. 자, 먼저 나오는 게 여러분 세대 단자함이죠. 볼까요? 자, 거기 보면 여러분 페이지 311페이지 보면 니은번에 나옵니다. 자, 거기 보면 여러분 세대 단자함은 별도의 구획 장소라 노출된 장소로서 침수, 결로 및 자, 발생 우려가 없는 곳에 설치하는데 여러분 디귿번 시험 문제 많이 나왔어요. 자, 세대 단자함의 이 크기가 얼마큼 돼야 되냐. 자, 그래서 여러분 디귿번에 세대 단자함은 500 곱하기 400 곱하기 깊이가 80mm는 되어야 됩니다. 자, 통신배관실입니다. TPS실. 자, 통신배관실 유지관리를 용이할 수 있도록 자, 해야 되며 통신배관을 위한 공간을 확보하는데 니은번 통신배관실 내의 트레이 또는 배관, 덕트 등의 설치용 개구부는 화재 시 층간 확대를 방지하도록 방화처리제를 사용. 무슨 얘기냐. 여러분 지금 자, 통신배관실입니다. 아셨죠? 자, 통신배관실에서 여러분 뭐가 나오면 트레이가 나와요. 여러분 트레이는 자, 일반적으로 이렇게 생겼어요. 자, 이렇게 생겨서 여기가 뭐가 지나가면 여러분 배관이 아니 전선이 지나가요. 아셨죠? 전선을 이렇게 이렇게 싸놨어. 자, 이걸 여러분 봐서 그래서 천장 같은데 이렇게 여러분 매달려 있어요. 아셨죠? 이렇게. 지하 주차장 가면 여러분 이거 볼 수 있어요. 아셨죠? 지하 주차장에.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게 벽을 통과하면요. 잘 봐요. 벽을 통과하면 요 부분이 이만큼이 여러분 공간이 있어. 이 사이로 여러분 불길이 넘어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화재가 나면 이 불길을 막기 위한 뭔가를 여러분 여기다 갖다 쌓아놓으라는 얘기 아셨죠? 막아야 된다고요. 이런 게 지나갈 때는. 자, 그 다음에 디귿번도 시험 문제 많이 나왔습니다. 통신배관실의 출입문은 폭 0.7m, 높이는 1.8m. 잠금장치를 설치하고 관계자 출입통제 표시를 하라고 나오죠. 자, 그 다음에 리을번 통신배관실은 외부의 청소 등에 의한 먼지, 자, 물 등이 들어가지 않도록 50mm 이상의 문턱이 있어야 돼요. 자, 여러분 혹시 집에 우리 요즘 문턱이 없죠? 문턱이 없으면 거기로 바람이 많이 들어오죠? 바람이 들어올 때 뭐까지 같이 와요? 먼지까지.
자, 근데 여러분 여기 즉 통신 배관실은 이게 문제, 먼지도 문제지만 여러분 습기도 들어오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물기를 막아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리을번 통신 배관실은 외부의 청소 등에 의한 먼지. 자, 여기 그래서 리을번 좀 더 읽을게요. 다만 차수판, 물을 막는 판 또는요 차수막을 설치할 때는 문턱을 50mm 설치를 하지 않아도 된다는 얘기예요. 아셨죠? 자, 집중구내 통신실입니다. MDF실. 자, 거기 보면 니은번에 보면 집중구내 통신실은 독립적인 출입구와 보안을 위한 잠금 장치를 설치하고, 디귿번, 자, 집중구내 통신실은 적정 온도 유지를 위한 냉난방 시설 또는 흡배기용 환풍기를 설치하게끔 되어 자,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여러분 한번 보시면 돼요. 나머지 한번 보시고. 자, 이제는 여러분 313페이지 보면, 자, 2절 에너지 절약 기준이 나오죠. 자, 이건 여러분 매번 나오는 건 아닙니다. 아셨죠? 자, 그래서 요게 기본적으로 여러 가지가 있어요. 314페이지 보시면, 자, 에너지 절약 설계에 관한 기준이 있죠. 첫 번째, 건축 부분 설계 기준이 있어요. 자, 1번 바닥난방에는 단열재 설치가 있는데, 자, 기역번 한번 읽어볼까요? 바닥난방 부위에 설치되는 단열재는 바닥난방 열이 슬라브 하부 및 측벽으로 손실되는 것을 막을 수 있도록 온수 배관 하부와 자, 슬라브 배관 사이에 설치를 하라고 나옵니다. 자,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자, 우리 바닥 슬라브가 있어요. 바닥판이 있어요. 자, 바닥판 또는 바닥 슬라브 똑같은 얘기죠. 자, 그 위에 바로 여러분 난방 코일 안 깔았죠? 자, 그 위에 일정한 두께요. 단열층을 설치하죠. 그 위에 자, 우리가 알고 있는 코일을 설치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일정한 두께로 자, 모르타르를 타설하고 그 위에 장판이나 나무로 마감을 졌죠. 자, 지금 우리가 여기서 원하는 건 뭐예요? 요 노란색 부분. 이게 바로 지금 뭐예요? 단열층이었죠.
에듀윌 유료 회원만의 특별한 서비스.
같이 하자. 같이 하! 자! 정답! 같이 하자 친구야! 에듀윌 유료 회원!
친구 소개하고 현금 받는 혜택. 오직 에듀윌 유료 회원에게만. 에듀윌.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자, 요 단열재는 단열층을 얘기하는 겁니다. 바닥 난방의 열이 슬라브 하부 측면으로 손상을 막을 수 있도록 온수배관, 여기 온수배관이죠. 자, 그래서 온수배관 하부와 여기 하부죠. 자, 슬라브 사이에, 요 슬라브 사이에 설치하는 요게 맞죠? 표현이. 자, 니은번. 자, 어려운 얘기가 나옵니다. 온수배관 하부와 슬라브 사이에 설치된 구성재료. 이 지금 니은번에 그 설치되는 구성재료 뭔 얘기하는 거예요? 요 단열층을 얘기하는 거죠. 자, 단열층 또는 단열재는 자, 저는 구성재료예요. 열저항의 합계는 여러분 열저항이 뭐예요? 열저항. 저항이 뭐였죠? 막는 힘이죠. 자, 열에 막는 힘은 자, 층간 바닥일 경우에 층간 바닥일 때는 자, 해당 바닥에 요구되는 총 열 관류 저항. 저항에 자, 이거에 몇 프로? 60% 이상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자, 최하층 바닥일 때는 자, 여기 저항이 여러분 몇 프로요? 70% 이상이에요. 여러분 열 관류 저항이 뭐죠? 열 관류 저항. 열이 이동되는, 여러분 열 관류를 뭘로 해석했어요? 열 이동이었죠. 저항이 뭐였죠? 막는 힘. 그래서 열을 이동을 막는 힘이 얼마라고요? 60%. 여러분 열을 이동을 막는 힘이 크다는 얘기는 단열 성능이 좋은 거고, 자, 이 힘이 작으면 작을수록 단열 성능은 작아지는 거죠. 제가 설명 한번 드렸었죠. 이거 중요하다고.
자, 그래서 열 이동을, 자, 저항은 막는 힘이라고요. 막는 힘이 60%고 막는 힘이 70%. 그러면 둘 중에 여러분 어느 게 더 단열 성능이 좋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70%가 하셨죠? 자, 그러면 이게 어떤 개념으로 여러분 접근해야 되냐면, 이게 건물이 있다고 칩시다. 자, 여기가 여러분, 그러면 여기가 1층 바닥, 2층 바닥, 3층 바닥, 4층 바닥, 자, 5층 바닥 이렇게 있다고 칩시다. 하셨죠? 그러면 여러분 요 바닥들은요, 요 바닥들은 건물 내부에 있다고. 그래서 그만큼 열 손실이 여러분 적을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 층간 바닥이 되는 거죠. 여기는 층간 바닥이 됩니다. 자, 이때는 여러분 열 관류 저항이 60% 이상이면 되겠대요. 자, 그런데 여러분 요 부분이죠. 자, 여기까지. 근데 여러분 요 1층 바닥은 밑에가 여러분 지하실이 있을 수도 있죠. 그러면 지하실은 여러분 지금 난방을 안 했기 때문에 분명히 열 손실을 뺏길 거라면 열을 뺏길 거란 말이에요. 이렇게 여러분 최하층의 바닥은 열이 손실이 크니까, 자, 열 관류 저항, 열을 이동을 막는 힘에 얘는 60%라면 얘는요 70% 이상 되어서 열을 이동을 막아야 된다는 얘기죠. 아셨죠? 그러니까 이쪽에 더 단열성이 더 좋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아셨죠? 이거 해석 잘 하셔야 돼요. 자, 디귿번 여러분 한번 읽어보시고, 자, 두 번째입니다. 기밀 및 결로 방지 등의 조치입니다. 단열재의 이음은 최대한 밀착해서 시공해야 됩니다. 단열재와 단열재 사이가 떨어져 있으면 안 돼요. 아셨죠? 자, 또 하나. 자, 두 장을 엇갈려 시공하여 이음부를 통한 단열 성능 저하가 최소화할 수 있도록 조치하라고 나와요. 자, 두 번째 여러분 지금 단열재 관련된 얘기 중에, 자, 기역번 볼게요. 자, 기역번 얘기는 결론적인 얘기는 뭐냐면 단열재를 제가 이렇게 설치를 합니다. 자, 근데 여러분 단열재는 그 크기에 제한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어서 쓸 수밖에 없어요. 나중에 여러분 이 부분을 갖다가 테이프로 붙여줘야 됩니다. 아셨죠? 자, 그런데 이렇게 한 장만 쓰는 게 아니라 그 다음 장, 즉 두 장을 써요. 자, 두 장을 쓸 때는 여러분 이렇게 쓰는 게 좋대요. 자, 이렇게 쓰면 이 이음새를 단열재가 막아버리니까 열의 이동을 최소화시킬 수 있는 거죠. 어차피 모든 단열재는 크기에 제한이 있기 때문에 이음새가 없을 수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 한 장보다는 저렇게 두 장을 해서 저 이음새를 막아버리라는 얘기입니다. 아셨죠? 저게 좋다고요.
에듀윌 유료회원으로 가입을 했더니 친구 추천 이벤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주변에 아는 사람들한테 추천을 다 해줬어요. 근데 친구들이 결제할 때마다 10만 원씩 받았거든요. 그래서 한 지금까지 받은 게 200만 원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
자, 니은번 방습층입니다. 여러분 갑자기 단열하다가 방습이 왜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물은 물기는 단열의 저해 요인이 되는 거죠. 물은 여러분 절대 물기가 있으면 여러분 단열 효과 있어 없어요? 아, 참 진짜. 여러분 물은 단열의 가장 큰 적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젖은 이불 덮으면 추워요, 따뜻해요? 그래서 이별 오줌 싸면 춥죠? 자, 그래서 여러분 방습층은 알룸방 또는 플라스틱 필름. 이게 뭐냐면 방습을 하기 위해서 여러분 지금 여러분 집에서는 알루미늄 호일 써도 여러분 물을 가두고 있는 거죠. 그게 방습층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자, 거기 보면 여러분 플라스틱 필름이 뭐예요? 덮은 게 뭐예요? 비닐. 비닐을 여러분 깔아도 여러분 그게 자, 방습층이 된단 말이죠. 따라서 등을 사용할 경우 그 이음은 몇 미리로 한다고요? 100mm. 우리 방수공사에서 무슨 방수공사의 겹침, 이음폭이 무조건 조건이 뭐였어요? 거의 대부분이 100mm였잖아요. 얘도 100mm 하라는 얘기입니다. 자, 디귿번 단열부가 만나는 모서리 부위는 방습층 및 단열재가 이어짐이 없이 자, 시공하거나 이어질 경우 이음부를 통한 단열 성능가 최소화되도록 잘 하라는 얘기죠. 아셨죠? 거기까지만 보시면 돼요. 자, 다음에 이제 기계 설비 부분입니다. 여러분 반송이 뭐예요? 반품이 아니라고 그랬죠? 동반할 때 반자라고요. 같이 보내는 설비가 여러분 반송 설비 아셨죠? 공급하는 설비예요. 자, 기역번 난방순환수 펌프는 운전 효율을 증대시키기 위해서 가능한 대수 제어. 자, 여러분 지금 여러분 펌프를 쓸 때는 대수 제어 방식을 쓰거나, 자, 또 하나는요. 또는 가변속 제어를 쓰라고 하죠. 가변속.
여러분 대수제어는 뭐예요? 여러분 총 4대가 있는데 사용량에 따라서 1대, 2대, 3대, 4대. 자, 사용을 하는 얘기입니다. 많으면 4대 다 쓰고 적으면 1대만 쓰고. 자, 변속, 가변속은 뭐였어요? 속도가 바뀌는 거죠. 그래서 뭐였어요? 1단, 2단, 3단, 4단이 있으면 자, 여기에 따라서 회전수가 바뀌면서 자, 양도 달라지는 거죠. 이게 여러분 가변속 제어 방식이었죠. 이런 것들이 좋은 거죠. 지금 우리 에너지 절약에 관련된 얘기입니다. 아셨죠? 네. 자, 니은번 급수형 펌프는 급수 가압 펌프의 전동기에는 가변속 제어 방식 등 에너지 절약 제어 방식이 채택한다. 여러분 둘 중에서 어느 게 여러분 더 에너지가 절약된다고요? 요게 에너지가 절약되는 가장 에너지 절약 방식입니다. 아셨죠? 우수한 방식이에요. 왜요? 바로바로 여러분 선택이 가능하니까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열원 설비면 공조기의 송풍기, 펌프는 효율이 높은 것. 그래서 1등급 제품이 좋은 거죠. 자, 환기 및 제어 설비입니다. 자, 볼까요? 청정실 등 특수용도의 공간에는 실내 공기의 오염도가 허용치를 초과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최소한의 외기 도입이 되도록. 여러분 외기를 도입한다는 얘기는 바깥 공기를 가지고 들어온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겨울에는 지금 바깥 공기를 가지고 들어오면 추워지는 거고 여름에는 더워지는 거죠. 자, 환기하는 목적이 뭐라고 그랬죠? 환기하는 목적. 여러분 이산화탄소 농도를 어때요? 낮추는 데 가장 큰 목적이 있다고요. 자, 근데 여러분 우리 아파트에서 기본적으로 여러분 환기 횟수가 있었죠? 환기 횟수 어떻게 돼요? 시간당 0.5회, 즉 2시간에 한 번씩이죠. 이렇게 아무 조건 없이 그냥 2시간에 한 번 할 게 아니라 아직 CO2 농도가 높지 않으면 굳이 2시간에 한 번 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에너지 절약 때문에. 자, 니은번 환기시 열 회수가 가능한 폐열 회수장 환기장치. 다른 말로 여러분 뭐라고 썼어요? 열 회수형 환기장치라고 하는 거랑 똑같아요. 아셨죠? 우리 앞에서 배웠던 열 회수형 환기장치나 폐열 회수형 환기장치나 다 같은 얘기입니다. 자, 디귿번. 기계 환기 방식을 사용해야 하는 지하 주차장의 환기용 폐는 대수 제어 또는 풍량 조절, 자, 일산화탄소 농도에 의한 자동 제어 등의 에너지 절약 방식을 적극적으로 도입하는 게 좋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위생설비입니다. 자, 위생설비 급탕용 저탕조의 설계 온도는 55도씨야. 여러분 이게 무슨 얘기냐? 우리 온수를 공급할 때 그 온수의 온도는 55도가 여러분 최고로 좋겠다는 얘기입니다. 최고가 55도예요. 근데요, 사실 이게 딱 정해진 건 아니에요. 여러분 아파트 자, 공급 면적이 넓으면요, 뭐가 문제가 생기냐면 배관이 길면 길수록 열 손실이 커져요. 더군다나 또 온도가 낮으면 낮을수록 열 손실이 커집니다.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하는 거지 사실은 어떤 기준값을 잡자는 건 여러분 55도씨입니다. 아셨죠? 네.
다음에 316페이지 보면 여러분 전기설비 부분 설계 기준이 나와요. 자, 마지막이죠. 자, 1번. 자, 공동주택 각 세대의 현관 및 숙박시설의 객실 내부 입구 계단실의 조명기구는 인체감지 점멸형. 이게 뭔 얘기예요? 센서 등 달면 좋겠다는 얘기죠. 여러분 센서 등은 뭐예요? 사람이 있을 때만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또 이게 또 뭐가 좋냐면, 왜 어떤 데는 여러분 지하 주차장에 가면요 기본 등이 켜졌어. 근데 내가 지나가면 내 인체를 감지를 해서 여기만 밝아지는 거죠. 그래서 또 바로 있으면 또 그 뒤에가 꺼지죠. 이런 것들의 에너지 절약에 가장 좋겠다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일정 시간 후에 자동 소등되는 조도 자동 조절 조명기구를 채택하래요. 자, 그 다음에 대기전력 자동 차단 장치. 대기전력 자동 차단 장치는 뭘까요? 여러분 혹시 TV 또는 컴퓨터, 집에 있는 TV나 컴퓨터는 어떻게 해요? 항상 플러그에 꽂아져 있죠? 여러분 대기전력이 항상 보통 1%에서 2% 이 정도 먹어요. 아셨죠? 전류가 흐르고 있다고요. 그게 아깝단 거지. 모으면 모으면 얼마 어마어마한 양이 되는 거죠. 그걸 갖다 여러분 차단시켜버리는 게 여기 대기전력 자동 차단 장치입니다. 자, 그래서 공동주택은 거실, 침실, 주방에 대기전력 자동 차단 장치를 한 개 이상 설치하라거나, 몇 개 이상이요? 한 개 이상. 한 개 이상이면 돼요. 이 기준값이. 자, 그러면 대기전력 자동 차단 장치를 통해 차단되는 콘센트 수가 거실에 설치되는 전체 콘센트 수의 30% 이상이 됐으면 좋겠대요. 자, 아셨죠? 네. 그게 조건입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 모든 기본적인 얘기를 마칩니다. 자, 이게 여러분 우리 기본서의 기본 과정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뭔 얘기하고 싶냐면 내년부터는 여러분 이게 심화 과정으로 들어가요. 자, 그러면 심화 과정은 뭐냐면, 자, 이 기본보다 조금 더 깊은 내용이고, 자, 그다음에 우리가 시간적으로 좀 시간이 없어서 제가 기본 과정할 때 빼놓고 갔던 부분을 먼저 또 중점적으로 하고, 제가 필요로 하는 내용이 분명히 더 있을 거예요. 그 내용들을 좀 더 깊이 들어갑니다. 자, 문제는 물론 대부분들이 여러분 잘 해오시고 잘 하고 계시지만, 여러분 시설개론은요, 여러분 문제 기출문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계산 문제 빼고는요, 이 숫자가 맞냐 안 맞냐 하는 문제가 별 몇 개 안 돼. 그 얘기는 전부 다 개념을 물어보는 문제예요. 이게 상당히 어렵습니다. 차라리 숫자 물어보는 게 훨씬 쉬운 거야. 왜? 눈에 빡빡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시설개론은 이렇게 자꾸 어려지는데 그 개념을 아시려면요, 여러분 할 수 없어요. 제가 쓰는 여러분 노트 있죠? 판사할 때 여러분 제가 그리는 거 이거 자꾸 그리셔야 돼. 쓰고.
나중에는 저 그림이 머릿속에 기억나서 시험을 보는 거지 숫자가요? 기억날까요? 여러분 전화번호 몇 개 외우시는데 항상 하는 얘기가. 아무리 여러분 눈에 익는다 그래서 이 숫자가 비슷한 숫자가 나오면 이걸 기억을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거기서 맨날 헷갈려 하잖아. 그래서 다른 거 없습니다. 자, 내년에도 즉 여러분 심화과정에도 기본적으로 제가 노트 필기하면요. 기존에 있는 노트에다 덮 엎지 말고 여러분 새로운 노트에다 또 다시 하세요. 아셨죠? 여러분 이게 가면 갈수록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계속 할 수밖에 없어요. 심화과정 끝나면 여러분 또 제가 뭐 하냐면 문제집 들어가죠. 문제집 그러면 또 노트 필기가 또 새로 돼요. 거기에 맞춰서. 그러면 또 쓰는 거야. 여러분 쓰다 보면 뭐가 좋아지냐면 여러분 그림을 그려요. 근데 처음에는 그림이 안 그려진대. 아, 당연히 안 그려지죠. 저도 이거 계속하니까 그림이 그려지는 거지 안 그려져요. 자, 그러면 그 그림을 그리면 잘 그리고 못 그리고 절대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린다는 자체가 중요한 거예요. 자, 그러다 보면 여러분 가장 중요한 건 이 개념을 이해를 해줘요. 여기는 뭐가 붙어 있고 여기는 뭐가 붙어 있어. 그래서 요게 뭐가 되는 거야. 이 공사 방법은 요거하고 요렇게 되니까 이 공사 방법은 무슨 공사 방법이 되는 거야. 포인트는 뭐야? 이게 저절로 알게 돼요. 외운다고요? 모르잖아요. 해볼 수 있냐고요? 어떤 분은 야, 공사 현장에 가면 이거 다 맞출 텐데. 몇 년 기다릴 건데요? 공사가 끝나려면. 어떤 자 건설회사에 있는 사람들은요. 항상 하던 것만 하니까 하던 것만 봐. 밑에 기초에서부터 여러분 완성되는 부분을 못 볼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런 분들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뭐 어쩔 수 없지만, 자, 여러분들은요. 어려운 걸 맞추자는 게 아니야. 항상 기본적인 거 맞추려면 그 기본적인 거예요. 여러분 절대 이게 몰두해야 되는 거지. 그 기본적인 거 아닌 거 가지고 여러분 이게 맞냐 안 맞냐 그렇게 절대 힘 뺄 필요는 없습니다. 아셨죠? 자, 문제는 이제 우리가 내년 1월달, 즉 심화과정에 들어가면 이제 시간적인 여유가 상당히 없어져요. 여러분 1월달, 2월달 오면 심화과정이 끝납니다. 자, 그러고 나면 금세 이제 3월달 오는 거죠. 이제 문제는 뭐냐면 3월달부터 여러분들이 힘들어하는 이유가 뭐냐면 체력적으로 딸려요. 체력적으로 힘이 딸린다고 하셨죠? 공부도 안 했는데 힘이 딸려. 그러니까 뭐만 들어가요? 스트레스만 받아. 공부하는데 아, 공부해야 되는데 공부하는데 그게 스트레스예요. 표정들이 다 왜 그래요? 긍정이에요? 부정이에요? 예. 그럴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시설개론 어차피 여러분들이 공부하셨으니까 그거 열정을 쏟을 수밖에 없죠. 그만큼의 공부가 돼야 여러분 합격할 수밖에 없는 그 포지션이 나와요. 거기까지 여러분 힘을 쭉 내셔가지고 여러분 공부를 해주셔야지. 안 그러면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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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것도 안 돼요.
절대 어떻게 되겠지라는 건 없어요. 아셨죠? 어떻게 되긴 내가 안 했는데 어떻게 되긴 떨어지는 거죠. 그거 요행 바라지 마십시오. 아셨죠? 요행은 없다고 봅니다. 남들 볼 때, 아, 저 사람 놀던데 안 보는 데서 얼마나 열심히 한지 아세요? 그분들은 그런 분들이 있어. 여기서는 민주분들 노는 것 같지만 안 보는 데서 열심히 합니다. 그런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자, 보는 거 가지고 여러분 판단하지 마시고, 여기 학원 나오든 아니면 지금 동영상으로 보시든 간에 자기가 이만큼 만족하지 마세요. 여러분 다 더 열심히 하시는 분 되게 많아요. 공부는요, 밑에 있는 분 보는 게 아니라 위에 있는 분 보고 여러분 공부하셔야 돼요. 거기를 따라가려고 노력하십시오. 아셨죠? 자, 기본 과정이 여러분 꽤 3개월 동안 좀 길었습니다. 그 긴 만큼 여러분들한테 제가 나름대로 설명을 하려고 좀 많이 노력했습니다. 자, 심화과정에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그래서 심화과정에도 자, 다시 한번 여러분 3권부터 해서 하권까지 1월달, 2월달에서 자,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자, 중요한 건 뭐 저거 배웠는데 저거 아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저렇게 또 다시 하는구나. 그 다음에 또 저 내용을 또 다시 하면 여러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쓰세요. 하셨죠? 언제까지 써야 되냐고 물어보면요, 이거 알 때까지 써야 돼. 그래서 여러분 시험 보기 전까지 여러분 계속 쓸 겁니다. 아셨죠? 여러분 그렇게 돼가면 뭐가 좋아지냐면 나중에 2차 공부할 때 굉장히 편해져요. 2차 공부할 때. 한번 좀 제 말을 믿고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자, 오늘 여기서 마치고 다음 시간에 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에듀윌.